진화는 왜 멈추었나? 열한 번째 지구의 특수성. 시편 팔 장 일 절, 삼 절, 사 절 여호와 우리 주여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주의 영광을 하늘 위에 두셨나이다. 주의 손가락으로 만드신 주의 하늘과 주의 베풀어 두신 달과 별들을 내가 보오니 사람이 무엇이건대 주께서 저를 생각하시며 인자가 무엇이건대 주께서 저를 권고하시나이까. 다윈이 진화론을 세 다윈이 진화론을 세울 때 인간은 이 거대한 자연에서 미미한 한 일원일 뿐이라는 사고에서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인간이 다른 어떤 생물들과 다른 특별한 존재라는 것을 결코 부인할 수 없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살고 있는 지구 또한 빅뱅 이론에 의하면 셀 수 없이 많은 행성 중에 하나일 뿐이지만 그렇게 지나칠 수 없는 특별한 특성들을 지니고 있습니다. 지구는 아직까지 알려지기로 유일하게 생명체로 뒤덮여 있는 행성이며 인간이란 특별한 존재들이 살아가고 있는 곳입니다. 지구는 생명이 살아가기에 너무도 적합한 조건들을 동시에 수없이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 짧은 지식들을 열거해 본다면 우주에 발견된 은하계가 수천억 개가 있으며 한 은하계 안에 수천억 개의 태양계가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지구가 포함된 태양계는 은하계 안에서도 가장 좋은 위치에 있으며 우리가 속한 태양계에서도 지구는 가장 적합한 위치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위치뿐 아니라 거리도 절묘하여 조금만 더 태양과 가까우면 생명체들이 타 죽고 조금만 더 멀면 얼어 죽는다고 합니다. 지구의 크기가 조금만 더 커도 안 되고 조금만 더 작아도 안 된다고 합니다. 지구의 기울어짐이 조금만 더 눕어도 안 되고 더 서도 안 된다고 합니다. 그냥 의미 없이 떠있는 달도 저 달이 없으면 인간은 살 수가 없다고 합니다. 너무나 오묘한 지구의 자전과 공전, 그리고 달의 공전은 변함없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지구의 땅과 바다의 적절한 비율, 해류의 움직임, 오묘한 구름의 현상, 너무나 세밀한 공기 중의 질소, 이산화탄소, 산소, 오존의 비율, 태풍과 빙하 그 어느 것 하나도 무너져서는 인간이 살 수 없습니다. 그리고 수많은 종류의 자원들이 없었다면 인간의 문명은 없었을 것입니다. 지구는 수없이 많은 행성 중에 하나입니다. 그러나 너무나 특별합니다. 이 사실을 결코 부인할 수 없습니다. 이렇게 지구는 생명체가 살아가기에 너무나 특별하다는 것입니다. 그 중에서도 다른 생명체가 아니라 인간이라는 자연 환경에 너무나 취약한 신체를 가진 특별한 생명체가 살아가기에 너무나 적절하기에 더욱 특별하다는 것입니다. 창세기 일 장의 창조의 기록은 우주의 창조이기도 하지만 특별히 지구의 창조와 인간의 창조에 초점이 맞추어져 있음도 이를 또한 뒷받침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사실들을 과학이 발달하면서 더 밝히 보여주고 있는데도 과학이라고 일컫는 진화론과 빅뱅 이론이 더 역행하는 느낌을 주는 것은 왜일까요?